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 기자회견에서 한 한마디가 굉장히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 선수가 일반적인 스포츠 스타라면은 절대 하지 않을 말을 했기 때문인데 무슨 이야기인지, 그리고 토트넘 팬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최근 레들리 킹, 이 토트넘의 코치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레들리 킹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임팩트, 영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It has been huge. 정말 컸다. 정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It seems like a real happy place. 정말 행복한 곳으로 이제 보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수들이 자유를 가지고 뛰고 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토트넘은 확실히 자유로운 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 안에는 규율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효율적인 그런 팀이 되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 모습이 굉장히 잘 보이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다음 지표인데, 사실 토트넘은 효율적으로만 보면은 그리고 기대값으로만 보면은 리그 top tier 팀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현재 이 골 기대값의 차이에 대해서 이제 그 정렬해 놓은 표인데, 그러니까 기대 득점값 그리고 기대 실점값이 있죠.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이게 차이가 얼마나 난다라고 하는 걸 이제 분석해 놓은 표인데, 가장 높은 값을 기록한 건 맨시티입니다. 기대 실점값이 낮고 그리고 기대 득점값이 높은 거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 이제 최상단에 위치하게 되는데, 맨시티 다음으로 오는 게 뉴캐슬, 그 다음이 아스날, 그 다음이 첼시. 흥미롭죠. 그리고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는 이 네 팀 밑으로는 리버풀, 에버튼, 브렌트포드, 토트넘. 아, 그러니까 에버튼이랑 브렌트포드 같은 팀도 위에 있습니다. 첼시 같은 팀도 위에 있고요. 그런데 이 기대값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음, 늘 좋은 것은 아닙니다. 자, 밑에 쪽을 보면은 셰필드, 본머스, 번리, 풀럼, 루턴, 울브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어려운 팀들이 있고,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뛰고 있는 울버햄튼도 사실은 이제 기대값으로 치면은 좀 마이너스 쪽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어, 토트넘이 지금 팔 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 값에서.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골 기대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이제 실점 기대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많은 승점을 쌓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첼시는 왜 그러냐? 왜냐면 지금 첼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맨유와 호각을 다투고 있으면서 이제 중위권 어딘가에 있죠. 어, 순위도 기억이 안 날 정도인데, 근데 그런 정도의 위치에 있는 팀이 지금 골 기대값이랑, 그러니까 득점 기대값이랑 실점 기대값에서는 상위권에 있단 말이죠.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실점하지 않아야 할 상황에서 실점했고 득점해야 할 상황에서 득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문제죠. 자, 그러면 토트넘이 팔 위에 있는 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 토트넘은 골 기회가 적고 아니면은 골 기회는 많은데 실점 기회도 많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토트넘은 실점할 뻔한 상황에서 실점하지 않았고, 그리고 득점하지 못할 만한 상황에서도 득점했다. 최전방에 있는 손흥민 선수, 최후방에 있는 비카리오, 뭐 두 선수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결정적으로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지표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지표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토트넘이 실제로는 이제 테이블 맨 위에 있지만 이 뒤에 있는 통계는 그거를 이제 뒷받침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임스 메디슨이나 뭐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어떤 체제가 굉장히 어 뭔가 새로운 창조적인 스파크를 튀게 하고 있다라는 걸 인정하지만, 그리고 뭐 루턴의 아데바요르라던가 아니면 리버풀의 루, 루이스 디아스, 뭐 아스날의 게브리엘 제주스 등등의 선수들이 이제 토트넘을 상대로 골을 못 넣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선수들의 개인 실책이 너무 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토트넘이 뭔가 이제 뭐 수비적으로 운이 좋았다라고 이야기하긴 좀 그렇지만, 근데 실점에 대한 기대값이 일 점 사에 이르면서 심지어 리그에서 일곱 번째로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의 수비가 불안하다, 아니면 토트넘이 상대에게 지속적으로 이제 공격 찬스를 내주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나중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받아들여야 할 부분이지만, 하지만 이 통계값이 토트넘이 결국 팔 위의 전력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절대 없는 겁니다. 이 부분은 역시 통계적인 기대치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통계적인 기대치를 뛰어넘는 어떤 사례에 대해서는 우리가 늘 보고 있는 하나의 사례가 있는데 누군가요? 그건 손흥민 선수죠. 손흥민 선수는 항상 골 기대값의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을 득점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미 이 토트넘에는 이상한 사례가 있습니다. 기괴한 사례죠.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정말 통계에서 아, 이거는 그 흔히 말하는 그런 거죠. 이거는 빼야 되는 변수다. 너무 독보적으로 위쪽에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것까지 데이터에 포함시키면은 이거 데이터 못 만든다. 손흥민은 그런 지경에 있는 선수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토트넘도 최근 그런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골 기대값과 실점 기대값으로는 팔 위에 위치해 있지만 그래도 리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을 만큼 개인 능력이 좋다. 물론 이런 성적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면은 토트넘 개개인의 기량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상이 가장 큰 위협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어, 향후 일정을 좀 살펴보면 토트넘은 그래도 좀 순조로운 편에 속합니다. 초록색이 쉬운 부분, 그리고 흰색이 좀 중간, 그리고 이제 붉은색이 어려운 부분, 조금 더 주황색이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했을 때 토트넘은 중간 정도의 일정 세 개, 그리고 쉬운 일정 하나, 그리고 어려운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는 그나마 좀 쉬운, 어, 다섯 개의 대진을 앞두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현재 꽤 어려운 일정을 남겨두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팀은 첼시입니다. 첼시는 아스날도 만나고 토트넘도 만나고 맨시티도 만나고 뉴캐슬도 만나고, 야, 가뜩이나 지금 골 기회가 많은데 못 넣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는 굉장히 치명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첼시는 앞으로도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을 겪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리버풀이 그나마 굉장히 쉬운 일정을 많이 앞두고 있네요. 세 팀이 지금 뭐 승격팀도 있고 에버튼, 루턴, 어, 뭐 굉장히 뭐 쉬운 팀들이죠. 노팅엄 포레스트. 그래가지고 굉장히 쉬운 경기들 뒤에 이제 맨시티와의 경기가 좀 다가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은 지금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좋은 어떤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최근에 애슬레틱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로메로와 반더벤에 대한 기사. 이 새로운 센터백 조합이 어떻게 팀 전체를 변화시켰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 한번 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토트넘은 최근에 센터백들의 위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뭐 로메로도 그렇고 반더벤도 그렇고 굉장히 높은 라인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어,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우도기가 이제 공격을 하다가 뺏긴 상황입니다. 공을 뺏긴 상황이고 그 상황에서 바로 역습 들어가죠. 이 부분은 리버풀이 기대하고 고대하던 토트넘을 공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새로 들어온 센터백 반더벤입니다. 반더벤이 굉장히 빠르죠. 그것도 빨라도 너무 빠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각포랑 같이 경합을 시작하는데 반더벤이 이 공을 그냥 가로채버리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비카리오에게 줍니다. 비카리오도 굉장히 흥미로운 점 중 하나가 뭐냐면은 원래 이 두 센터백이 위쪽에 있을 때 지금은 이제 비카리오가 뒤로 돌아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이제 중간으로 공이 떨어져가지고 자기가 가져갈 수 있을지. 그래서 생각보다 꽤 높은 위치에 이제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장거리 슛으로, 셀틱 시절이죠. 엄청난 장거리 슛으로 이제 실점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왜 때문이냐면은 이제 골키퍼가 너무 바깥쪽으로 나와 있다가 그런 일이 발생한 거죠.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아, 잘했다. 그런 것들은 먹혀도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정도로 어쨌건 골키퍼의 위치도 꽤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공격적으로 가담하는 능력도 굉장히 많이 늘었죠. 로메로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있는 클루셉스키한테 이제 패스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신이 또 위로 올라가가지고 손흥민 선수에게 공을 공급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 측면에 있는 게 로메로고 중간에 있는 손흥민 선수한테 이제 공을 공급한 건데 손흥민 선수가 여기에서 공을 받아가지고 이제 슈팅까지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루턴전에서 보여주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공격적인 가담 역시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센터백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 또 하나의 모습은 이제 반더벤 역시 굉장히 높은 위치로 와서 이제 측면 쪽에 있는 히샬리송에게 공을 주고 히샬리송이 중간 쪽으로 다시 패스를 줘가지고 이제 메디슨의 슈팅으로 이어지는데 이게 역시 떠버리죠. 그래가지고 좀 아쉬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로메로 그리고 반더벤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서 뛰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장면은 루턴과의 경기에서 이제 추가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 비수마가 장풍을 맞아서 어, 레드카드로 퇴장하기 전의 장면입니다. 그래가지고 로메로와 반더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에 대해서 애슬레틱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근에 토트넘이 공을 더 많이 갖고 있기도 하죠. 육십일 점 사 퍼센트, 리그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수비 진영, 우리의 공격 진영이죠. 이 파이널 서드에서 쉰여덟 개의 가로채기를 기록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첼시랑 맨유가 이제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토트넘이 삼 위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첼시와 맨유가 전방에서 그렇게 많은 공을 뺏어냈는데 왜 그렇게 골을 못 넣는지 <laughs> 특히 첼시는 진짜 좀 문제가 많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여튼 토트넘은 이번 시즌에 벌써 쉰여덟 번 이제 파이널 서드에서 공을 탈취했고, 그리고 이 중에 열 번은 이제 슈팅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은 골로 이어졌죠. 그래서 굉장히 높은 지점에서의 압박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센터백들도 위로 많이 올라와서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로메로에 대해서 최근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로메로는 진짜 리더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로메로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훈련이나 경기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드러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로메로가 세계 최고의 선수다, 세계 최고의 수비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good judge, 굉장히 좋은 심판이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잘 판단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반더벤 역시 이번에 토트넘이 굉장히 좋은 영입인데, 안토니오 콩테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 데이비스, 랑글레 같은 선수들이랑 같이 이제 로메로를 썼는데 로메로가 굉장히 그때 힘들어했죠. 물론 콩테 뭐 공정하자면은 반더벤 같은 선수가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반더벤을 데려오고자 하는 그 의지가 엄청났습니다. 왜냐면은 반더벤 같은 빠른 수비수가 없다면은 이러한 전략을 쓸 수 없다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콘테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뭘 원하는 건지 그것부터가 이제 불명확했기 때문에 그냥 비싼 선수를 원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죠. 여튼 어 최근에 맨유와의 경기에서도 볼 수 있듯이 로메로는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공을 잡고 있습니다. 이건 지난 시즌인데 파이널 서드가 여기입니다. 딱 한 번 들어갔죠. 딱 한 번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 전체적으로 평균 포지션은 여기였습니다. 최근에도 평균 포지션은 어떻게 보면 좀 낮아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공을 훨씬 더 많이 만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파이널 서드까지 진입하는 상황들도 네 번이나 일어나면서 훨씬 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면서 애슬레틱은 최근에 손흥민뿐만이 아니라 이제 로메로 그리고 반더벤 같은 수비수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토트넘의 상승세에 일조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손흥민이 국가대표팀 이제 기자회견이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완전히 개인 성적에 대해서는 전혀 야망이 없다. Zero ambition. 야망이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사실 스포츠 선수로서 야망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서 이제 좀 읽어봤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질문이 나왔는데 어떤 질문이었냐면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어, 열 골밖에 못 넣었다. 손흥민 선수가 그 전에는 골든부트 위너였는데, 득점왕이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열 골밖에 못 넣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개인 성적에 대한 어떤 어, 부추김 같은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손흥민 선수가 아, 이번에는 골 많이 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부추기는 느낌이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이거에 안 넘어갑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번 시즌에는 I only think about how I can help the team. 내가 어떻게 팀을 도울 수 있을지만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absolutely zero personal ambitions. 내 개인 성적에 대해서는, 개인 야망에 대해서는 완전 제로, 영, 빵, 아무것도 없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팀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했을 때 나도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성숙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 제가 이천수님의 유튜브를 보면서 아 진짜 역시 전 선수 진짜 스트라이커로 뛰었고 너무나 이제 재능이 있었던 이천수 선수님의 어떤 시각은 다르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손흥민 선수가 이제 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손흥민 선수뿐만이 아니라 이제 팀 전체를 좀 응원해주는 그런 문화가 필요할 수 있다. 왜냐면 그렇게 해야 손흥민 선수의 개인 성적도 좋아질 수 있다. 그런데 이 말이 손흥민 선수의 입에서 직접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팀을 위해서 뛸 때 나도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주장 손흥민의 면모는 현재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점에 있죠. 그래서 지난 시즌에는 보여주지 못했던 수많은 것들을 이번 시즌 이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여담으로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어떤 건강에 대해서도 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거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최근에 훨씬 더 나아졌다라고 느끼고 있고, 이제 슬슬 훈련에 들어가면서 내 몸 상태를 좀 확인해 보겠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튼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뭐랄까 이기적이지 않은 굉장히 이타적인 그런 모습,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자신의 어떤 성적까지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자 이제 토트넘 팬들의 반응이 터져 나옵니다. 이게 진짜 캡틴의 토크다. 이거는 아버지의 가르침에서 오는 그런 모습이다. 진짜 이기적이지 않은 그런 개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손웅정님의 이야기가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손흥민이 이제 어 이기적이지 않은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아 손흥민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내가 믿을 수 있다. 왜냐면은 아 팀을 위해서 뜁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를 위해서 뛰는 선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스포츠계에는 뭐 세고 널렸죠. 그런데 손흥민 선수 이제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Platonic ideal of footballer. 진짜 손흥민은 이 축구계의 이데아, 손흥민이 바로 이상적인 그 축구 선수의 모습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의 팀 성적은 어, 단순하게 어떤 개인의 능력 혹은 단순하게 어떤 감독의 전략으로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한데 버무려져서 제대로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는 토트넘이고, 이런 분위기가 유지되는 한 토트넘은 진짜 이번 시즌 일 낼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